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새 학기 시작 전에 연중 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편은 수시에 포커스를 둬서 일 년의 일정을 좀 말씀드렸는데 도움 되셨나요? 자, 오늘은 그 이 탄입니다. 정시를 조금 중점적으로 일 년의 일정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수시편과 마찬가지로 우리 정시 일정을 월별로 정리를 해보면서 각 시기에 반드시 중점적인 활동으로 넣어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러한 일정을 학기 전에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월별로 체크를 해놓는 것과 꼼꼼하게 체크되지 않은 상황에서 닥쳐서 그것을 처리해야 하는 경우는 매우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잡아놓은 학기별 일정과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일정 중에 내가 다 꼼꼼하게 체크를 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삼월이 되면 가장 중요한 시험이 있습니다. 바로 삼월 이십팔일 고일, 고이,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가 실시가 됩니다. 삼월 학평은 서울교육청이 매년 주관을 합니다. 고일 친구들은 중학교 전 범위를 대상으로 모의고사를 볼 것이고요. 고이 친구들은 고일 전과정의 범위, 고삼 친구들은 고이 때 배운 일반 선택 과목과 탐구 두 과목을 보는 패턴으로 삼월 모의고사를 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삼 친구들은 이제부터 보는 실질적인 모의고사의 시작점이라고 봅니다. 재수생이 들어오기 전이고요. 평가원 모의고사가 아니라 그 이전과 유사한 모의고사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가 대부분의 고삼 친구들에게는 가장 좋은 성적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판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요즘은 삼월 학평보다 유월, 구월, 그리고 유월, 구월보다 수능에 더 성적이 오르는 고삼 친구들도 많습니다. 그러니 주변에서 얘기하는 인식에 나를 깨워 맞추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월이 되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 전형 계획안이 발표가 됩니다. 여기에서 각 대학의 각 과목의 비중 같은 경우는 대입 전형 계획안에 발표되면 거의 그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 대비 이천이십육 학년도 각 대학의 정시 모집 요강에서의 전형 방식, 반영 비율이 어떻게 바뀌었고, 그 다음에 영어는 가산점을 여전히 주는 건지 반영 비율로 들어오는 건지, 특히 미적기하 지정이나 과탐 지정이 학교별로 대단히 많이 지금 풀리고 있는 편입니다. 이것이 실제 어느 정도까지 선택 과목 지정이 폐지가 되는지도 꼼꼼하게 봐주셔야 되기 때문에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매우 유의미한 자료라고 봅니다. 꼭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초가 되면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원서 접수가 마감이 됩니다. 학교를 다니는 고삼 친구들이나 재종이나 독학재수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은 그 학원이나 학교에서 알아서 같이 원서 접수를 해주지만, 현재 대학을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거나 또는 독학을 하는 친구들이 요 기간을 놓쳐서 유월 모의고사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올해 반수를 준비하고 있거나 독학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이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조금 세심하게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이 되면 수시와 동일하게 대학 어디가에서 모든 대학의 수시와 정시의 입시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정시 친구들에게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요 시기에는 내가 희망하는 대학의 입시 결과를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경우는 워낙 신설 학과들도 많았습니다. 서울대 첨단융합학부부터 성균관대도 두 개 학과의 신설학과가 있었고요. 연대나 고대도 반도체나 전기전자의 인원 증가가 매우 많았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투과목 필수가 폐지가 되는 정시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고려대 같은 경우는 교과 우수자 전형이 신설이 됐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학년도하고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입시 결과는 매우 다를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한 것들의 결과가 이 어디가의 입시 결과를 통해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확인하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의 경우 서울대는 정성평가로 생기부를 반영을 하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입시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는 확실히 생기부 정성평가의 영향이 이천이십삼 학년도보다는 매우 높은 걸로 현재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도 그럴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팔일에 경기도교육청 주관에 고삼 학력평가가 실시가 됩니다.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또는 주전형이 정시인 친구들은 이 모든 시험은 하나하나 매우 중요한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허투루 보지 마시고 이 모의고사 대비도 꼼꼼히 하시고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질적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 패턴으로 모든 시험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이 평가원 모의고사나 수능보다 낮은 수준의 시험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지하게 준비하시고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월이 되면 정시 준비 친구들한테 정말 중요한 시험이 드디어 옵니다. 유월 사일 고삼은 평가원 모의고사가 실시가 되고요. 고일, 고이 경우는 부산시 교육청이 주관하는 모의고사가 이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삼 친구들은 처음으로 재수생과 합쳐져서 보는 최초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보는 평가원 모의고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미나 중요도가 삼월이나 오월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 평가원에서 주관하는 모의고사의 방향성이 실제 구월하고 수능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유월 모의고사는 독립변수고요. 구월도 독립변수고 수능도 독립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 모의고사의 경향성을 가지고 이러한 문제 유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섣불리 추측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 모의고사대로 보시는 것을 저는 반드시 강조하여 추천드리겠습니다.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접수 마감이 유월 말부터 칠월 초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독학하시는 N수생들은 이 시기에 접수 일정을 좀 체크하시고 늦지 않게 원서 접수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월 십일일에는 인천교육청이 주관하는 고삼 모의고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월 모의고사와 동일한 성질을 갖고 있으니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칠월 중하순에는 고이 친구들은 고이 일 학기 중기말고사의 성적까지 합산을 하여 나의 주부 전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일 차적으로 결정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시기이고요. 이거에 따라 여름방학 공부의 방향이 바뀝니다. 절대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경우는 팔월 육일이 수능 디 백일이니 이때부터는 이제 진짜 실전 of the 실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팔월 말에서 구월 초가 되면 수능 원서 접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꼼꼼하게 체크하실 필요성이 있겠죠? 팔월부터 모든 대학의 정시모집 요강이 발표가 되기 시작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구월 이일까지는 반드시 모든 대학이 정시 모집 요강을 마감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시기 이내에 정시 모집 요강에서의 변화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은 정시 같은 경우는 대입 전형 계획과 정시 모집 요강의 반영 방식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인원의 변동폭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결정적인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올해 정시로 수능을 준비를 하는 학생이라면 요 시기 정시 모집 요강을 꼼꼼하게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구월 사일은 고삼과 N수생은 평가원이 주관하는 구월 모의고사를, 고일, 고이 친구들은 인천교육청이 주관하는 모의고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 구월 모의고사라고 하면 올해 수능을 보는 고삼과 N수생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재수생과 같이 보는 수능 전의 마지막 모의고사가 구월 모의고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흔히들 재학생들은 유월, 구월 모의고사보다 수능 때까지 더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지만 반드시 통용되지는 않습니다. 팔월 이후부터는 고삼 친구들도 좀 더 본격적으로 N수생과 동일한 공부량으로 수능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수능을 준비할 만큼 충분한 공부량이 없었을 때 떨어지는 것이지, 최선을 다한 친구들이 반드시 고삼이 수능 때 떨어진다라고 생각하고 라인을 잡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월 십오일은 고일, 고이, 고삼이 수능 전에 보는 마지막 모의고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의고사를 중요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점검 차원에서 이 모의고사를 유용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시월 십오일이 수능 디 삼십입니다. 이제 수능이 한 달 남은 시기가 되면 내가 그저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수능 당일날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든 과목이 이때부터는 아무리 늦어도 수능 반영 비율대로 매일 공부를 해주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아무리 늦어도 이 시기부터는 이러한 나의 모든 일정이 또는 나의 모든 컨디션이나 공부하는 시간이 수능에 맞춰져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시러보다도 훨씬 더 정시러에게 중요한 이천이십사 년에 딱 하루만 잡자면 그건 바로 십일월 십사일일 겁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내가 십이 년 동안 공부한 것의 총합, 바로 이 하루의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정시러라고 하더라도 논술을 쓰거나 논술과 종합을 같이 쓰면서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고삼들이나 재수생들도 꽤 많은 비중이 있습니다. 결국 수능 가채점 결과를 가지고 어느 라인까지 내가 정시 라인이 가능한지, 이걸 가지고 면접을 보러 갈 건지 논술을 보러 갈 건지 안 보러 갈 건지를 결정하는 것이 수능 직후에 우리가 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일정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십이월 육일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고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삼 일 이상 정시 원서 접수 기간을 거친다라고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능 성적이 발표되고 정시 원서 접수 전에 수시 이월 인원이라던가 또는 대학의 변환 표준 점수라던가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발표하는 디테일이 있지만 이 부분들은 제가 하반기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정시 원서 접수가 일월 삼일에 마감이 되면 일월 칠일부터 이월 사일까지 정시 전형 기간을 거칩니다. 그리고 이월 칠일 날 정시 모집 최초 합격자 발표가 마감이 됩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정시 최초 합격자 등록 기간이 칠 일이었지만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이월 십일에서 이월 십이일로 삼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간이 약간 차이가 있다라는 것, 물론 나중에 제가 여러 번 강조하겠지만 일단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월 십이일 최초 합격자 등록 마감이 되면 바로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십구일까지 정시 추가 합격이 발표가 될 것이고요. 이월 이십일 정시 추가 합격 등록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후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정시 추가 합격이 모집이 되고 발표가 되는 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정시 추가 모집은 수시와 정시를 모두 불합격한 친구들이 장수에 제한 없이 원하는 만큼 쓸 수 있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대학을 갈 수 있는 마지막 기간이 바로 이 정시 추가 모집 기간입니다. 요즘에는 제삼의 전형이라고 불릴 만큼 꽤 많은 인원이 넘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고려해서 정시를 쓰는 전략을 취하는 친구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좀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올해 보는 모든 모의고사는 수능 그 날을 위해서 말 그대로 모의고사입니다. 어떠한 난이도로 나왔을 때 내가 이 수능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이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의고사 성적이 잘 나온다고 수능 성적이 잘 나오는 거 아니고요. 모의고사가 안 나왔다고 수능이 안 나오는 것 역시 아닙니다. 모의고사 성적에 따라 내가 어느 학교가 가능하고 어느 대학 이상은 어렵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모든 시험은 독립변수입니다. 이걸 종속변수라고 생각을 하시고 각 모의고사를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시파이터 친구들 중에 간혹 논술이나 학종을 쓰지 않고 그냥 여섯 장을 다 날리고 가나다군 세 장만 노리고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위험하고 모험적인 입시 전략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정시러라고 하더라도 쓸 수 있는 수시 카드, 납치되지 않는 수시 카드를 꼼꼼하게 챙기셔서 그 여섯 장을 버리고 세 장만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학기를 맞이하기 전에 정시 기준으로 일 년의 일정을 찾아봤습니다. 이제 시작하시는 부모님들이나 아직까지 이러한 것들을 꼼꼼하게 챙겨본 경험이 없는 부모님들은 아직은 이월이니 여러 번 좀 보시고 각 달에 꼭 놓치지 않아야 하는 나의 중점 활동, 중점 계획이 무엇인지를 체크를 해보는 시간으로 이 수시편과 정시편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